라파엘 천사야, 라파엘 천사야, 라파엘 천사야, 종들에게 천사의 인을 쳐라. 하나님의 세 천사들과 라파엘 천사야, 나의 종들에게 천사의 인을 쳐라. 천사의 인을. 생기를 부어넣어라. 생기를 불어넣어라. 생기를 부어넣어라. 생기를 부어넣어라. 라파엘 천사야, 성령이 임한다. 성령이 함께 일하신다. 라파엘 천사야, 라파엘 천사야, 하나님의 종들에게 예수의 피를 함께 바르자. 하나님의 종들에게 예수의 피를 함께 바르자. 이마의 문설주에 예수의 피를 바르자. 구원의 확정을 입어라. 구원의 확정을 받으라. 라파엘 천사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의 명령대로 함께 행하자. 천사의 인치는 시기도 한 달 조금밖에 안 남았다. 그 안에 열심히 진을 치자구나. 라파엘 천사야, 세 천사와 라파엘 천사가 성령과 함께, 라파엘 천사와 함께 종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산영도 부으고 천사의 흰도 바르고 예수의 피도 바르고 생기도 집어넣나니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의 종들아, 살아나라, 살아나라. 마른 뼈야 살아나라. 생기야 들어가라, 들어가라. 라파엘 천사야, 인을 쳐라, 인을 쳐라. 하나님의 종들에게 나의 목소리에는 예수의 피가 흐르나니 라파엘 천사야, 인을 쳐라. 예수의 피.